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여호와를 경외함이 지혜의 근본이라 라는 제목입니다. 시편 111편 10절에 여호와를 경외함이 지혜의 근본이라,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다 훌륭한 지각을 가진 자이니 여호와를 찬양함이 영원히 계속되리로다. 아멘. 이 시편 111편은 감사절, 또 절기 때마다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대접을 받을 때 감사하는 그런 되겠습니다. 볼까요? 할렐루야. 내가 정직한 자들의 모임과 회중 가운데에서 전심으로 여호와께 감사하리로다. 정직한 자들의 모임과 회중 가운데서 전심으로 마음을 다해서 여호와께 감사하리로다. 2절에 여호와께서 하시는 일들이 보니 이를 즐거워하는 자들이 다 기리는도다. 존귀하고 엄위하며 그의 의가 영원히 서 있도다. 시편의 서론 부분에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에 대해서 먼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러면서 시편 기자는 이 명절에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무엇인가 4절에 나옵니다. 그의 기적을 사람이 기억하게 하셨으니 여호와는 은혜로우시고 자비로우시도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기적을 기억하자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것을 기억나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렇게 명절을 지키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신 놀라운 기적들을 하나하나 기억해내자는 거예요. 구체적으로 이스라엘 백성에서는 홍해바다의 기적, 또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이신 기적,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셨던 기적, 또 반석을 쳐서 물을 내게 하시고 생수를 마시게 해주셨던 하나님에 대한 그 감사의 기적, 그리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많은 백성들을 다 몰아내시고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다윗 왕국을 세우게 하신 그 하나님을 기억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무엇을 기억해야 됩니까? 우리의 인생사에서도 작고 큰 일들 모두가 다 생각해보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신 기적을 일으켜 주신 것 아닙니까? 심지어는 우리가 잠을 깼을 때 우리가 호흡하고 또 하루를 선물로 주셨다는 것, 이것 기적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여러분, 이 조그만 일, 이것을 기적으로 감동으로 느끼면서 오늘도 은혜 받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4절에 뭐라 그랬습니까? 그의 기적을 사람이 기억하게 하셨으니 여호와는 은혜로우시고 자비로우시다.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 되세요. 5절에 구체적으로 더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양식을 주시며 그의 언약을 영원히 기억하시리로다. 여호와의 기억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 예수 믿고 구원받은 자들, 예배하는 자들에게는 양식을 주셨다 그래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서 먹을 양식이 없을 때 만나와 메추라기를 내보내 주셨어요. 우리에게는 매일 새벽마다 이렇게 말씀으로 먹여 주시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양식을 오늘 새벽에도 마음껏 드시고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이 새벽 아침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의 언약을 영원히 기억하신다 그랬습니다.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그 복된 약속의 땅에 들어가게 하시다는 것. 그리고 하늘나라의 영원한 소망을 우리에게 주셔서 이 땅의 삶뿐만 아니라 사후에 우리가 하나님의 천국에 들어간다는 그런 믿음 주시고 우리로 하여금 생명책에 기록되게 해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는 이 시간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6절에 그가 그들에게 문나라의 기업을 주사 그가 행하시는 일의 능력을 그들에게 알리셨도다. 나라들에게 기업을 주시고 또 그가 행하는 능력들을 이스라엘 백성뿐만 아니라 모든 주변의 나라들 세계 각국에 다 알려주셨다는 거예요. 오늘날 세계 형편이 참으로 어렵습니다. 두 개의 전쟁이 끝날 줄 모릅니다. 핵전쟁의 위협이 있습니다. 남과 북이 갈라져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역사의 주관자이시기 때문에 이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실 것을 믿고 우리는 세계 역사의 흐름을 놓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우리가 되어야 될 줄로 생각이 듭니다. 7절에 그의 손이 하는 일은 진실과 정의며 그의 법도는 다 확실하니 그랬어요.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은 진실하시고 정의로우시다 하는 것이다. 어느 편에 부당하게 계시지 않는다. 오히려 가난하고 병들고 어려움에 있는 사람들을 찾아가시는 손인 것입니다. 그 손은 안수하여 주시는 손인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병중에 있습니까? 고통 중에 있습니까? 부르짖고 있습니까? 눈물을 흘리고 있습니까? 잠을 잘 수 없습니까? 하나님의 손이 여러분을 안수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병든 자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안수받고 완전히 치유되고 나음을 받는 오늘 이 시간 이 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8절에 영원토록 정하신 바요 진실과 정의로 행하신 바로다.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속량하시며 그의 언약을 영원히 세우셨으니 그의 이름이 거룩하고 지존하시도다. 그러므로 우리는 기도할 때 먼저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의 이름을 드높이고 그를 지존의 자리에 앉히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를 우리가 마음껏 받는 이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시편의 저자는 10절에 결론을 내립니다. 무슨 결론입니까? 여호와를 경외함이 지혜의 근본이라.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다 훌륭한 지각을 가진 자이니 여호와를 찬양함이 영원히 계속되리로다. 아멘. 이 말은 뭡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 이런 사람들이 참으로 복된 자라고 하는 것이죠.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 하나님의 말씀을 즉각적으로 순종하는 자, 복종하는 자, 그 말씀에 따라 사는 자, 이 사람이 다 훌륭한 지각을 가진 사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누가 훌륭한 사람입니까? 지식이 많은 사람입니까? 돈이 많은 사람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진정하게 훌륭한 사람입니다. 우리가 인생 살아갈 때 참으로 우리 앞에 놓여있는 모든 과제들을 놓고 어떤 선택을 해야 될지, 어떻게 살아야 될지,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될지 모르는 가운데 있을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드리고 그 말씀에 따라 순종하게 될 때 그것이 바로 이 세상에서 가질 수 없는 기적과도 같은 지혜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 사람의 지혜, 나의 박한 생각에 의존하지 마시고 하나님께 나와 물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 나와 명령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가 주시는 지혜의 말씀에 따라 인생을 살아나갈 때 그것이 정말로 훌륭하고 지각을 가진 사람이고 지혜로운 사람이고, 그런 사람이 결국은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이 땅에서 어떠한 상황에 있든 하나님을 찬양하는 놀라운 하나님의 종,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는 자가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정말로 훌륭한 사람입니다. 오늘 아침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이 훌륭한 삶, 매력적인 삶, 오늘 하루도 실천해 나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